끊어버림. <laughs> 나 잘못 눌렀어.
너무 놀라서.
너무 놀란 나머지. <laughs>
그렇지. 미림! 미림! 왜 쳐져 있어?
가기 싫어.
아, 바꾼다고?
슬비 good! 슬비 good!
혜림! 와서 서! 와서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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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슬비 good!
해! 해!
위림 good!
주고! 오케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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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슬비 good!
몸 돌려! 여기 여기 혜림! 여기 여기 여기! 서 있어 서 있어!
아, 세진 good!
혜림! 혜림! 혜림!
아, 미리마! 와!
우와, 쏴! 어, 천천히 만들어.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 만들어!
와, 맛있다!
벌려 벌려! 슬비 벌리고!
아, 다 잘해.
오! 조심, 조심, 조심.
받아줘 혜림 받아줘 혜림 받아줘.
아, 우리 공 아니야?
아, 미림이 good.
어.
까비 까비.
아니구나.
혜림 내리지 마요.
오랜만에 봤더니 너무 귀엽네.
미림 서! 서!
잘했다.
오케이.
저 앞갱이 엄청 귀엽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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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벌려 벌려.
자, 템포!
어머 어머 어머.
와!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유선, 유선 good!
으아!
유선 good!
양유선 나이스다!
박사님 good!
자, 받아, 서로 도와줘, 받아줘!
쏠린다.
나와 나와 나와.
일 년짜리 회장의 그거 어떠냐? 혜림이 잘한다! 혜림이 잘했어! 건보 화이팅!
슬비 벌려서.
혜림이 저기까지 갔어.
공명이 좋다.
어.
유선 good!
빨리 던져야 돼. 차도 돼요 차도 돼.
아.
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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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가, 달려들지 마. 됐어, 됐어, 됐어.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혜림, 혜림, 여기, 여기, 혜림, 혜림, 여기.
해림!
됐어, 됐어, 됐어. 자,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그렇지.
다들어 움직여.
그렇지, 벌려.
나이스.
와!
템포 한 번 빼서 템포.
와우.
템포.
그렇지.
혜림이 혜림이 잘한다. 혜림이 잘한다.
미림 서.
미림이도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공평한 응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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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기야 너 슬기야 니 거야 니 거.
좋아.
와! 만들어, 차분히, 차분히.
수비, 수비, 수비.
주고.
와!
아깝다, 까비, 까비.
슬기야 슬기야 골대 골대.
오! 어.
미림이 잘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다 좋다. 미리마 미리마. 잘 봐 좀 봐.
혜림아, 미림이, 혜림이, 혜림아, 미림이.
와 나이스다 나이스다.
아니, 보스님 잠깐 좀 뒤로 오세요.
자 실비 잘한다 실비 잘한다. 실비야 더. 그렇지. 와.
와!
아, 대박.
야!
혜림이 잘했어.
일로 오세요. 코너, 코너.
미림, 미림, 미림. 건보 화이팅!
미림이 좋다 미림이 좋다 미림이 좋다.
우와!
잘한다 잘한다.
아, 전반부 없어요. 그냥 십오 분.
혜림이 나이스다 혜림이 나이스다.
네, 십오 분 다섯 번. 십오 분 다섯 번 해요.
혜림이 나이스다.
네.
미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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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마.
그쵸, 그쵸. 어.
세진아 세진아. 왜? 뛰면 안 춥지 않아? 세진이 거 세진이 거 세진아 가자.
그렇지, 계속 뛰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꾸 연결을 해요, 연결을. 무리하게 하지 말고.
우리 만들어서 넣자. 어때 만들기? 오 슬비 오 슬비 오 슬비 오 슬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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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얘 좀 이상해. <laughs> 얘 좀 이상해요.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미림이 거다 미림이 거다 미림아.
우와! 오!
자, 자, 수비, 수비. 슬비 잘한다, 슬비 잘한다. 세준아, 왜 안 뛰니? 세준아, 왜 걸어다녀?
걷는 것도 뭐라는 거야?
참, 왜 수비 상황에서
갈게.
뛰라고.
언니, 언니 나 세 번.
혜림아 더 들어와.
아니, 봐, 도와줘, 좀 도와줘라. 어.
돌리면 안 돼?
나이스!
수진경 뛰고 갈 걸 그랬다.
그니까.
음.
와우! 미림이, 미림이! 미림이!
우와! 아.
네 명이 몰려드네.
그래, 그래. 네 명이서 저거는 <laughs> 네 명이 저거.
안 다치게! 어. 이영경 화이팅이다.
어,
잘한다. 템포 도와줘, 도와줘. 미림이 힘 빠졌구만. 몇 분 됐, 몇 분 지났어요?
한 지금 근데 칠 분 아니야. 한 구 분인 것 같은데.
이거 손실이지 않아?
좀 쉬래.
혜림이 가자! 혜림이 가자! 혜림이 가자!
일로 와야지 바꾸지.
근데 그 교체 라인이 없는 것 같아 지금. 혜림고 혜림고.
어.
이거 내가 물려줄게 이거 유니폼.
땀 냄새 나. 언니 옷 안 빨잖아.
아니야 아니야.
혜림아 넣자! 혜림아 넣자!
나이스 슬비.
아.
혜림 혜림.
글로 들어가. 혜림 나와.
아 힘들어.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춥지? 옷 입고 있어. 옷 입고 있어.
어.
몸 온도 떨어지면 안 돼.
슬비 봐, 슬비, 슬비.
그치?
도와줘 도와줘.
자신 있게 해, 해, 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나갔다.
어.
어, 슬비 나이스, 슬비 나이스.
Nice nice nice.
우와.
현민 왔어 현민. 언니가 올려 올려.
미리마 미리마.
누구야?
미림이 줘.
저기 바꿔줘야 되는데.
미림이 공 좋아하는데.
영, 윤지, 영지? 누구랑 바꿔준다? 아, 그럼 내가 카메라 받을게.
미림 만들어, 만들어. 혼자 하지 말고.
아이고 나갔다.
아.
아, 아쉽다.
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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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림.
미리마!
주고 받아, 주고.
그럼 저기 저쪽 가운데서 그냥 세진 언니랑 붙어주면 돼.
세진, 세진이랑.
지금요?
응.
어, 지금.
세진! 세진!
어, 그 자리, 어.
어디예요?
죽겠다.
저기 저쪽. 그냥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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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어, 죽겠다.
잡으면 패스 연결.
음.
아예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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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벌려서 받아.
겹치지 마!
나와야지, 나와야지. 수진, 수진, 수진.
알깍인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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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슬비 더 올려, 슬비 더 올려. 슬비, 슬비.
아.
어, 수진 언니 막 리턴, 리턴.
세진, 빨리 나와! 아!
슬비 서, 서, 서.
안해, 안해, 들어가! 수비! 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안 맞았다. 한 명 나와, 한 명, 한 명.
아니, 아니, 아웃이야, 아웃. 아우, 힘들어.
아니, 아니, 거기 수진 언니 봐야 돼, 수진 언니 봐야 돼.
아, 왜 미리가
음.
형이 그냥
수진 미리 원투 받아요, 원투.
뚫리질 않네.
지켜, 지켜. 원투. 그치, 해, 해. 원투 받아. 나이스. 연결. 사이드로.
요즘 발목이 좀 안 좋아.
슬비 해. 나와. 앞으로, 앞으로. 수진 해, 수진 해.
우와!
수진 나이스, 수진 나이스.
어. 아니, 여기 나리 언니도 있는데?
슬비 교체해달래요.
슬비 교체.
헤딩.
헤딩, 헤딩. 응.
슬비 맞아, 나이스!
와우. 슬비 잘했다. 슬비, 슬비, 슬비.
그렇지. 헤드 잡아야 돼. 아! 좋아, 좋아, 좋아. 미림 서! 서! 달려들지 마! 때려! 아!
아.
앞에서 미리, 미리, 미리 서요. 미리 와. 내리지 말고. 어, 어, 어. 이때 서, 서, 서. 오케이. 마무리. Cutback, cutback, cutback. 파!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
해라, 마무리해라, 마무리해라.
어. 아. 유산 나이스!
미리, 빠르게! 빠르게! 이걸 빠르게 해야지.
나. 와. 진짜. <laughs> 일 위! 건보 화이팅! 끝난 것 같은데. 어.
괜찮아요? 어, 힘들겠다. 어떻게 뛰어.
아직 네 개 남았는데?
추운데. 어떡해.
자, 천천히 올려! 천천히 조금씩 올려! 천천히 조금씩 올려!
제가 분명 열두 명으로 봤는데 왜 일곱 명밖에 없는 거야?
자, 주고받고. 해림 사이드! 해림 사이드!